자, 시청자 여러분, 에스투더블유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구월 이십구일 열 시 삼십팔 분인데요. 네, 제가 어저께 영상을 다시 한번 올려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목에다가 이렇게 썼었어요. 내주 또 매수 예정입니다. 그 내주가 오늘이죠. 오늘 월요일날 이미 주말 동안에 저희는 뉴스를 이미 보고 알고 있었습니다. 국정원에서 화재가 났다. 근데 이 타이밍이 참 웃긴 게 지금 중국인 무비자 입국 허용이 되는 날에 이렇게 화재가 났다? 아, 뭔가 좀 이상해요. 예, 구린내가 좀 나긴 하는데 어쨌든 일단 보안적인 부분이 부각이 될 거다라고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에스투더블유가 갭이 떴고 그래서 구독자님들하고 매수를 또 했다라는 거고요. 여기서 이제 홀딩을 해가지고 사만 원을 찍었던 부분을 돌파를 할 때 매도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줄 것인가, 그거는 지금 현재로서는 판단이 나지 않습니다. 물론 이제 거래 대금이나 그런 걸 봤을 때는 분명히 돌파를 할 거란 기대감이 있는 건 맞는데요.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매매를 할 때 항상 전략적으로 매매를 합니다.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 예, 분할 매도를 해가지고 일단 팔 수 있는 구간에서는 수익 실현을 하고 남는 비중을 가지고 돌파를 하면은 거기서 또 매도를 하고, 눌리면은 또다시 분위기를 봐서 매수를 더 할 건지 이렇게 전략적으로 매매를 하게 되는데, 어쨌든 오늘 같은 경우에도 얘가 상승 브이엘을 지금 넘었거든요. 그리고 지금 여기서 돌파하려는 기대감이 있어가지고 아직까지는 매도 타점이 안 나가긴 했는데, 일단 여러분들께서 영상을 보시는 십팔 시 이후에는 이미 나갔을 수도 있다라는 것 정도는 예, 염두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에스투더블유를 처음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타점을 못 받으셨을 것 같은데, 어쨌든 여러분들도 문자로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그 번호로 제가 타점을 문자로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에스투더블유는 제가 애초에 지난번 영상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보시다시피 그러면 지금부터
지금 시가총액 일 등이 누구예요? 보안 관련돼 가지고 지금 거의 뭐 거래 활성화로 본다 그러면 에스투더블유가 지금 거의 뭐 대장급입니다. 그럼 대장을 해야겠죠.
네, 대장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리는 게 물론 이제 에스투더블유 영상이니까 이거에 대한 타점은 당연히 보내드리는 거고, 제가 다른 종목들도 이제 세력주 해가지고 세력이 재료를 갖다 붙여가지고 날아갈 때 불기둥이 아주 그냥 하늘 끝까지 올라가 줄 수 있는 그런 종목들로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수익이 많이 나는데요. 어차피 저는 주식 유튜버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냥 구독해 주시고 영상 많이 봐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셔가지고 제 영상이 많이 노출될 수 있게 관심만 많이 가져가시면서 제 영상을 통해서 수익을 많이 내시고 타점 통해서 수익을 많이 내시면 됩니다. 참 어려운 거 없죠. <laughs> 그래서 에스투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오늘 제가 이제 구독자님들한테 세력주의 조건 일, 이, 삼 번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수급과 자리를 지켜주는 것과 삼 번 재료라고 했는데, 이 재료의 형태가 두 가지로 나온다고 그랬었죠. 이게 이제 링크가 있는 뉴스로 해가지고 이걸로 이 종목이 수혜를 입겠다라는 식으로 시장에서 반응을 해줘가지고 올라가는 경우가 있고요.
이 뉴스에 대해서 이 종목이 맞아 라고 해가지고 아예 쐐기를 박아버리는 특징주의 형태가 있습니다. 얘가 지금 오늘은 특징주의 형태로 삼 번이 나왔고 그걸 통해서 일 번 수급이 지금 바뀌고 있는 거라고 수-, 설명할 수가 있겠거든요. 보시다시피 지금 여기서 좀 재밌는 것들이 많이 나왔는데, 이게 국가 전산망 화재가 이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중국인들 그 무비자 입국 허용되는 날짜가 어제였죠. 그거라고 해가지고 좀 약간 이상하다. 뭘 물론 이제 뭐 저 혼자 그냥 의심하고 있는 것 뿐이지만 <laughs> 타이밍이 좀, 좀 이상하긴 한데, 어쨌든 다크웹 에이아이 언어 모델 다크버트라는 개발해가지고 이게 나왔습니다. 근데 사실 에스투더블유가 상장을 했었을 때까지만 해도 제가 파악했던 내용이랑 지금 보면은 에스투더블유가 대장급일 수밖에 없었던 이유에 대해서 기사에서 지금 얘기가 나왔는데, 보시다시피 국가정보원, 국정원 사이버 안보 협력센터 파트너사 이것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 관련돼 가지고 생성형 에이아이 보안 플랫폼의 공식 파트너 관계를 맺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안 쪽으로는 마이크로소프트 쪽이 좀 굉장히 좀 세죠. 그리고 지금 다크웹이라는 거 되게 오랜만에 혹은 되-, 처음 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이 다크웹 같은 경우에는 뭐냐 하면은 일반적으로 저희가 뭐 네이버면 네이버 닷컴 해가지고 들어갈 수 있는 유알엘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런 일반적인 정상적인 경로를 통해 가지고 들어갈 수가 없고, 특정 소프트웨어나 뭔가를 통해 가지고 다크, 어둡다는 거잖아요. 그쪽으로 통해서 어둠의 경로를 통해서 들어가서 할 수 있는 그 웹사이트인데, 이게 당연히 어두운 부분에서 이루어지는 사이트다 보니까 마약 뭐 이런 걸로 많이 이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건데, 그거 관련돼 가지고 보시면은 얘가 사이버 범죄 관련된 내용인데요. 국내 이용자 수가 이제 국-, 세계 사 위 수준으로 급증한 가운데 국정원 정보망이 다운됐다. 이게 무슨, 무슨 의미를 하는 걸까요? 일반 기본적으로 전쟁을 할 때 여러분들 뭐 전쟁 게임 뭐 많이 하셨던 세대들이니까 스타크래프트부터 시작해가지고 당연히 본진을 족쳐야 되는 거잖아요. <laughs> 족 너무 표현이 셌나? 어쨌든 본진을 족쳐야 되는 건데, 거기에다가 뭔가 했을 때 밖으로 나가가지고 공격하려고 했던 유닛들이 어떻게 되죠? 다시 본진으로 돌아와서 일단 방어를 하잖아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이렇게 전산망에 화재가 났다. 물론 배터리 관련돼서 화재가 났다. 오케이. 뭐 그거에 대해서 명확하게 규명을 안 하면 진짜 저도 화가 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그렇게 화재가 났어. 그래가지고 정보망이 이제 다운이 됐어. 그럼 보안 프로그램들이 제대로 작동을 할까요? 절대로 그렇게 확 안 하겠죠. 그러니까 지금 보안주들이 또 가는 거예요. 예. 지금 무슨 뭐 며칠 전부터 계속 병원 털리고 뭐 어디 털리고 저기 털리고 롯데카드 털리고 뭐 통신사 털리고 죄다 개 털렸는데, 그 다음에 정부 국가 국정원 같은 경우도 뭐 털렸다는 건 아니지만 화재를 통해 가지고 보안 관련돼서 물음표를 전 국민의 뉴스를 봤던 사람의 머리 위에 물음표를 띄워줬다? 예, 이거는 명확하게 좀 해봐야 될 필요가 있겠죠. 더군다나 지금 이제 에스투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다시피 대장급 종목으로 이제 부각이 됐었고, 그 부분에 대해서 특징주까지 나와가지고 다크웹이라는 것도 지금 부각이 됐는데, 국정원의 파트너사, 파트너사였다는 것까지 나왔으니까 얘가 주가가 이제 여기서 놀아서 이제 여기 상장했던 가격 위에서 지금 여기서 또 새로운 추세를 만들어 간다 그러면 사만 원 돌파 어려운 거 아닙니다. 물론 지투지 바이오처럼 미친놈처럼 계속 올라가 줄지 그거는 모르겠는데, 일단 지금 현재로 봤을 때는 국가 정보 안보 관련돼서 보안적인 부분으로 지금 부각이 충분히 됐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정상적으로 어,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예. 그래서 일단 에스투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조금 더 올라가면 분할 매도 한번 좀 챙기긴 할 건데, 일단 여러분들도 타점 관련돼 가지고 제가 문자로 수급이라고 보내라고 말씀드렸던 게, 제가 이 종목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한다 그랬잖아요. 지난주 금요일날 공포였는데 그때 이제 우리기술투자를 매수를 하고 에스투더블유 오늘 시가에 매수를 하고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었던 거는 제가 당연히 세력주에 대한 이해도가 높다라는 거고, 구독자님들께서도 이미 봤던 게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건데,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짜리 수익 여러분들도 충분히 날 수 있습니다. 얘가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짜리 수익 날 수 있는 종목이 안 되라는 법은 없고요. 되라는 법도 없지만 어쨌든 안 될 수도 있고 될 수도 있겠지만 될 수 있다 그러면은 매수해가지고 끌고 가는 것도 방법이겠죠. 어떻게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세력주를 이끌어 갔는지 잠깐 보여드릴 텐데요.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세력주도 맞지만 지금 현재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주냐 그겁니다. 세력이 빠져나갔다 그러면 위로 갈까요? 그럼 우리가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지금 핸들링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세력주, 그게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부분이고요. 따라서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나갔던 메인 종목들, 그거랑 초반에 말씀드렸던 세력주의 조건이라는 일, 이, 삼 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뉘신데 세력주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거냐고 이제 물어보실까봐 제 소개를 잠깐 간단히 하자면요. 저는 이천십사 년 상한가가 십오 퍼센트 시절 때부터 매매를 했고요. 그와 동시에 이십오 년도 올해죠. 삼월 이십사일 날 수급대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입니다. 이제 삼 개월 정도 됐죠. 근데 벌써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달성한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한데요. 어, 일단 그 종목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수급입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게 아무 이유 없이 돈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삼 번 재료의 형태로 같이 들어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삼 플러스 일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매수의 이유도 되지만 동시에 매도의 이유도 될 때가 있습니다. 이제 실전으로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이죠. 요 앞에 나왔던 점상 같은 경우에는 메타라고 하는 미국의 기업이 퓨리오사 에이아이라는 회사를 갑자기 인수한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제가 이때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매수 잔량이 오천만 주였거든요. 근데 이거 이슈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보이시는 이 장대 음봉, 요거 뭐냐면은 퓨리오사 에이아이에서 메타 너네랑 우리 합병 안 할 거야, 나 따로 펀딩 받을 거야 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여기서 올라왔던 이 추세 라인의 재료가 여기서 사라진 거잖아요. 그죠?
근데 보시면 여기 사천이백 원이라고 적어놓은 요 라인 밑으로 빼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연하게도 세력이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빠지지 않은 겁니다. 왜? 얘네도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가격 이하로 내려가면 얘네 입장에서도 손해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켜준 거예요. 그게 이 번입니다. 자리를 지켜준다. 주가의 자리를 지켜준다. 제가 매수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린 때가 이때입니다. 어, 사월 삼일인데 제가 영상으로 다 녹화를 했었기 때문에 기록이 다 남아있겠죠. 사월 삼일 날 사천이백 원 관련돼 가지고 지켜주고 있다라고 했던 부분 확인되셨죠? 자, 그러면은 세력이 이렇게 지지를 해줬으면은 이게 다시 올려가지고 다시 수익 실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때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켜보고 있다 갑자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거든요. 이때 뭐였냐면 기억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재명이 후보자 시절에 퓨리오사 에이아이를 방문했다는 소식으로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것도 삼 플러스 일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정치인이 민간 기업을 방문하는데 사전에 언지도 없이 갔겠습니까? 보좌관들이 다 사전에 연락을 했겠죠. 근데 세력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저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식을 오래 한 트레이더로서 그런 정보를 알지는 못했더라도 주가가 수상하다, 주가를 안 깬다, 심지어 재료 소멸인데 그 세력의 핸들링에 저는 주목을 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목표가도 팔천 원대로 잡았었는데 여기 있구나, 팔천 원. 만 원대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림으로써 무려 백사십 퍼센트라는 수익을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챙길 수가 있었죠. 요날이 사월 십오일이죠. 제가 영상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네, 사월 십오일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부터 써놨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이 번 자리라고 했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의 요 자리에 캔들이 아홉 개 정도밖에 안 돼요. 두 거래일밖에 안 된다는 뜻이죠. 근데 구 거래일 만에 올라온 거는 감사한 따름이고 이게 훨씬 더 긴 종목들도 있습니다. 두 종목 정도만 더 볼까요? 이건 로보티즈입니다. 요즘에 핫하니까 잘 알고 계시겠죠? 이거는 제가 요때부터 계속 physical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이 기간 보십시오. 예, 자리를 지키는 이 번 구간이 무려 한 달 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한가 종목을 직접적으로 언급한 뉴스의 형태 삼 번 중에서도 특징주라는 걸로 붙어서 또 삼 플러스 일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통합 차트인데 거래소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 고점이 육만 이천 원이라고 제가 매물대를 그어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삼만 칠백 원 매수가에 육만 이천 원 매도가 영상이 남아 있을까요?
하고 집착하고 있는 모습들 다 보이고 계셨죠? 삼만 칠백 원 말씀드렸.
방금 들으셨죠? 삼만 칠백 원 사월 십일.
여기고요. 그리고 오월 십육일, 요 날이 오월 십육일입니다. 육만 이천 원에 매도를 했습니다라고 딱 그냥 보이시죠?
타점을
유튜브 자막입니다. 자동 자막. 바꾸지도 못해요. 그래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일단 두 개를 챙겼는데, 이제 여기서 잠깐 이벤트성 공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원래 메인 종목의 경우 이제 타점, 매수, 매도 타점이 나갔을 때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경우에 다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매수를 하고 매도하는 데까지 기간이 좀 오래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할 때 그랬죠. 저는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라고, 지금도 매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중간중간 얘기했는데 구독자님들께서 댓글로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이 단타 종목도 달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제가 고민을 좀 했는데, 어, 지난주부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매매는 저는 맨날 하니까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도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 생각이고요. 뭐 진짜로 매매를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 뭐 제주은행도 오늘 매매를 했었고, 노랑풍선 이게 매매한 거 보이시고, 로킷헬스케어 여기도 매매한 거 보이죠? 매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력주의 메인 종목들만 타점을 받고 싶은 분들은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들 한 종목, 종목명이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님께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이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정을 해가지고 한 거니까요. 둘 중에 하나 고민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이 번 주가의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죠. 근데 이제 앞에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지하는 라인, 박스권의 형태로 보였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관성 구간으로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바로 비에이치아이, 이건 관성 구간이죠. 계속 박스권이 아니라 그대로 우상향을 했으니까. 제가 매수를 보내드렸던 저희 매수가가 이만 삼백 원이었습니다. 요날 사월 십팔일이거든요. 사월 십팔일 요때 타점이 나갔다는 뜻이다.
어저께 이거를 영상을 찍.
네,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매수. 그리고 매도는 요 위에서 했는데, 제가 매수 타점 보내드릴 때까지만 해도 이제 모든 대선 후보자들이, 그땐 대선 전이었으니까 에이아이 정책을 내보이면서 이제 원전에 대한 존재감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매수 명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고의 수주, 역대 최고의 수주, 그 다음에 한수원, 체코 원전 소식, 트럼프 원전 십 기 플러스 알파 준공 소식 등등 해가지고 온 동네 호재가 다 붙으면서 올라가 줬는데, 저는 여기서 매도를 때렸습니다. 최근이거든요. 유월 십칠일 보시면 유월 십칠일 날 매도 타점이 나갔고 저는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만 칠천 원 라인이거든요. 이것도 수익률이 백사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로보티즈와 마찬가지로 나중에 다시 눌리게 되면 다시 매수를 할 의향이 있는 종목이긴 한데, 아, 로보티즈 요때 다시 매수했었습니다. 요때 유월 십칠일 날, 지금도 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인데요. 요것도 영상이 여기 유월 이십일 날 보시면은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라고 했던 부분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 확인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몇 종목만 보여드리긴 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세력이 운전하고 있는 세력주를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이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지금 메인 종목도 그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에이아이 신호 검색기. 네, 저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매수든 매도든 타점을 결정해야 되는 그 순간을 위해서 저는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있고요. 분석하고 있고요. 시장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모든 것들을 앞으로 계속 유지할 제 자신을 믿습니다. 이게 운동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운동도 배신 안 한다고 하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공부하고 분석하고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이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 사람으로 나타났는데 제가 주식을 접을 이유도 없고 분석기에 의존할 이유도 없는 거죠. 근데 제가 결과물이 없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것들이 객기일 텐데 결과물이 있으니까 실력 아닌가요? 위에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실지 구독이라고 보내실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유튜브 접는 그날까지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되셔서 저와 함께 매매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다시 이제 메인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이게 사실 지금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으면은 이제 위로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이제 여기서 이제 매도하는 애들이 좀 이렇게 종목별 투자자에 보여도 이상하지가 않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나온 애들 좀 있고, 기타 범위 얘는 뭐야? <laughs> 그리고 지금 보시면 원래 이렇게 요로 요게 사실 정상적인 거거든요. 신규 상장을 하고 나서 이제 공모가로 이제 매수를 하셨던 기관들이나 아니면 이제 뭐 기존 주주들 뭐 이런 애들은 매수가가 진짜 엄청 많이 낮기 때문에 그런 걸 보면 사실 매도세가 좀 나와도 되는데 안 나온다는 거는요, 지금 국가 비상사태입니다. 뭐 사실 보안 관련돼 가지고 정보가 제일 중요하고, 미국에서도 중국을 견제하고 보안 관련돼 가지고 안보적으로 위협이 된다고 해가지고 해저 케이블도 동맹국인 우리나라 통해 가지고 한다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지금 뭐 씨, 왜 자꾸 털리는지 모르겠어. 하여튼간에 구독자님들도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신에 내일도 음봉이 떨어질 수 있어요. 그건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말씀드렸죠. 후회하지 않도록 줄 때 매도를 해서 일단 챙긴다. 예, 비중을 몇 프로를 챙길지 그건 제가 알아서 그냥 타점 보내드리는데, 제가 그렇게 한다고 해가지고 구독자분들도 그렇게 무조건 하라는 게 아니잖아요. 저는 그렇게 할 거다라는 제 매매 관점을 타점으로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버릇을 좀 만들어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문자로 수급이라고 아직도 안 보내신 분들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보내놓으셔가지고 에스투더블유 사만 원 넘어갈 때 난 오만 원까지 홀딩 할 거야. 뭐 좋습니다. 뭐 그 종목을 잘 분석해가지고 한다는 거 좋은데 시장이 보내주고 에스투더블유의 세력이 보내줘야 가는 거잖아요. 그때까지 저랑 같이 얘가 만들어가는 그 추세 속에서 매수하고 매도하고 이렇게 막 짤막짤막하게 짤짤이 칠 수는 없겠지만 어쨌든 크게 간다 그랬을 때 그렇게 하겠지만 어쨌든 지금 현재로서는 매도 한번 하고 나머지 비중 또 홀딩 해보고 또 눌린다 그랬을 때 뉴스 보고 또 매수해보고 이렇게 전략적으로 가는 모습을, 아, 가는 형태로 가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 또 연휴잖아요. 연휴 길지 않습니까? 예, 이번 연휴에 또, 하, 어, 털리지 않, 또 털리진 않겠죠. <laughs> 일단 영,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